평행한 두 직선은 기울기가 같아요. 그래서 평행한 두 직선과 한 직선이 만날 때는 동위각과 엇각의 크기는 각각 같죠. 그러면 이 문제를 통해 한번 확인해 볼게요. 네 선분이 서로 수직인 모양의 종이를 접은 것입니다. 각 A와 각 B의 크기를 구하시오 라고 했어요. 우리 친구들 접은 종이가 나온다면 반드시 펼쳐봐라 했던 거 기억나나요? 그랬을 때 만나는 각의 크기 같습니다. 그럼 여기에서 우리 각 A가 여기 있고요. 각 B가 여기 있네요. 자, 먼저 우리 각 A 부분. 자, 접은 종이를 펼쳐볼까요? 그럼 A하고 만나는 각 찾았어요? 네, 여기가 A가 되겠네요. 크기가 같습니다. 그렇다면 A랑 A랑 46도랑 합해서 일직선이 만들어지니까 여기에서 A의 크기를 구할 수가 있겠네요. 자, 그 다음에 각 B도요. 자, 우리 각 B도 이 각인데 펼쳐볼까요? 그럼 어디도? 여기도 각 B가 됩니다. 그럼 각 B의 크기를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? 자, 우리 친구들 지금 이 네 선분이 서로 수직이다라는 걸 그냥 흘리면 안 됩니다. 그러면 이 네 선분이 수직이니까 이 각도, 이 각도 다 직각이라는 얘기죠. 그 말은 무슨 말이에요? 이 위에 있는 두 변, 그러니까 세로선, 이 바로 평행하다는 얘기입니다. 평행하니까 어때요? 평행한 두 직선과 한 직선이 만날 때 동위각 엇각이 같다라고 그랬어요. 자, 이 평행한 두 직선과 지금 이렇게 한 직선이 만나고 있잖아요. 그러면 동위각 엇각, 여기에서 각 B의 엇각을 찾아보면 지그재그가 되는 걸 알 수가 있겠죠. 아, 그럼 A를 찾으면 A하고 46도를 더했을 때 얘도 B가 되겠구나 라는 걸 알 수가 있어요. 그래서 먼저 첫 번째로 우리 각 A의 크기를 구해보면 A랑 46도랑 그래서 일직선이 되니까 180도가 되겠고, 그러면 각 A를 두 번 더한 것은 180도에서 46도를 빼면 되니 134도가 되겠네요. 같은 크기를 두 번 더했으니까 각 A의 크기는 134도를 2로 나눠주면 되겠습니다. 즉 얼마? 67도가 되겠어요. 아하, 그렇다면 우리 두 번째, 자, 각 B의 크기는 이렇게 엇각에서 각 A하고 46도를 더하면 되는 거였죠? 그러니 67도에다가 46도를 더하면 113도가 됩니다. 물론 우리 친구들 이렇게 A에서 엇각을 찾아도 좋아요. 그러면 이 각이 또 A가 되는 거니까 우리 A랑 B를 모아서 180도가 된다 라고 계산해도 같은 결과가 나올 겁니다. 자, 따라서 정답은 각 A는 67도, 각 B는 113도가 답이 되겠죠?